여기에 계신 두 분은 뭐 기보배 선수도 이지훈 선수도 마찬가지로 정말 해외에 나가서 큰 무대에서 국위선양을 한 메달을 따신 분들인데요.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에 대한 생각도 좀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어, 기보배 선수와 이지훈 선수가 생각하는 나에게 대한민국이란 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저는 제가 금메달 딱 따고 나서 아, 정말 대한민국에서 양궁을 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오, 오, 왜, 왜일까요?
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무래도 좀 지원이라든지 그런 면에서 굉장히 풍족하게 선수들이 예, 느낄 정도로 어, 운동하는 데는 전혀 부족함 없이 저희가 후- 운동을 했었기 때문에
어.
음.
진짜 대한민국 양궁 선수로서 예, 대한민국에 태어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대한민국에서 양궁 국가대표라는 타이틀을 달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타이틀을 달면은 정말 뭐 본인이 누릴 수 있는 게 많아지는군요.
네. 아, 아, 네, 네, 네. 그만큼 선수들이 운동에만 딱 전념할 수 있도록 모든 스태프분들, 뭐 나라에서 이제 히, 음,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 진짜 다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시니까요.
네.
네. 그냥 선수들은 내 컨디션, 내 경기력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받았던 것 같아요.
지켜야 될 조국이었고, 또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되게 미웠던 조국이었고, 또 한편으로는 어, 받은 만큼, 그러니까 대한민국이란 좋은 나라에 살면서 대- 많은 혜택을 받고 살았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만큼 또 이제 이제는 역으로 이제 국위선양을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도 있고, 그러니까 저에게서는 좀 되게 다양한 감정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나라인 것 같아요.
네.
네.
가슴, 가슴이 뭉클해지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뭐 군인 신분이었기 때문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네.
음.
지켜야 할 조국이었고 거기서 좀 안타까운 사고를 당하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조금 굉장히 어, 뭐 아쉬움도 많았었고 그랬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본인이 잘 딛고 일어서셔가지고 패럴림픽 나가서 아이스하키 동메달이란 멋진 국위선양 하시고
네. 네.
네.
이제는 전향해서 양궁으로 패럴림픽에서 메달 딸 일만 남았습니다. 어, 앞으로 저희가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또 앞으로 또 궁금한 얘기가 우리 가족사가 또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아, 궁금하죠.
<laughs>
예. 어, 이지훈 선수의 얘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내분 어떻게 만나셨나요?
아, 네.
장황하게 풀어주셔도 됩니다. 예. 아내 자랑 타임이거든요.
네.
예.
장애인 쪽은 동계 종목 따로 하계 종목 따로 할 수가 있어요.
네.
어.
그때 동계는 아이스하키를 하고 있었고 하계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동계 저희 아이스하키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 조정이에요. 왜냐면은 아이스하키도 당겨서 미는 운동이다 보니까 그 아이스하키 하시는 선배님들이랑 같이 그래, 조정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배우러 갔는데 거기에 이제 와이프가 있었죠.
음. 아.
어.
아, 그래서 그때
오.
조정 당하셨네요.
예.
예, 아, 예.
근데 네.
코치님, 저희가 그런 리액션하고 부른 겁니다. 저희가. 예, 좋습니다. 예.
아, 웃겨.
처음부터 저는 처음, 처음 만남부터 저는 뭔가 그 와이프가 마음에 들어서 당당하게 들이댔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예.
그 흔히 얘기하는 그 빛이 났나요?
음.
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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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빛까지는 안 났나요? 났다고 하셔도 빛이 나셨나요?
아, 아, 무조건 빛이 났죠. 예, 빛이 나고 되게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아, 예.
그러니까 만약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계속 제가 대시 같은 비슷한 그런 걸 했었죠.
오호.
오.
학예체전 끝나고 제가 이제 어디 놀러 가자, 놀러 가자 이렇게 계속 해가지고 그 저의 그 당당하고 얘는 도대체 무슨 인간이지라는 그런 거에 좀 호기심이 왔었나 봐요.
오. <laughs>
그래서 그래 한번 놀러 가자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만나게 돼서 사귀게 돼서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내분의 장점 세 가지.
네. 일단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요.
예.
피지컬이 되게 좋아요. 키도 크고 그래서 우리 아, 아들이 되게 좀 와이프 피지컬을 받아서 되게 건강하고, 예.
오. 예, 예, 예. 오. 어, 어, 중요하죠.
음.
예, 저만 사랑해 주니까 예, 그 되게 고맙죠.
예. 역시 최고의 멘트는 마지막에 나오는 겁니다. <laughs> 듣고 계시죠, 기보배 선수? 네, 아, 준비하고 계셔야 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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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laughs> 사실 뭐 이지훈 선수가 이렇게 좀 사고를 딛고 일어나서 긍정적으로 아이스하키에서 메달도 따셨고 양궁으로 전향하기까지 이지훈 선수만큼 이제 아내분도 정말 노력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정말 감사하고 고마운 이 아내분에게 아시죠?
네네, 맞습니다.
예, 영상 메시지 출발해 주시죠.
어, 사랑하는 선혜야, 앞으로 내가 많이 도와주고 사랑해 줄 테니까 남은 인생 정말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
와, 멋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기보배 선수로 한번 얘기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보배 선수의 좀 러브스토리도 안 들을 수가 없는데 결혼은 좀 되셨죠?
네, 올해로 이제 사 년 차예요.
음,
네, 네 살 아이고요.
예. 어떤 면에서 결혼을 하고 싶으셨어요?
약간 좀 뭔가 무슨 일을 행할 때 계획적이고 굉장히 철두철미한 그런 모습? 네, 딱 그 모습 보고, 아, 이 사람이랑 결혼하면 굶어 죽진 않겠구나.
어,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러면 남편분 자랑, 예,
자, 네네.
남편이요, 장점.
장점, 장점 세 가지.
네, 네.
아까 보셨죠? 기승전결이 뚜렷한 거. 예. <laughs>
<laughs> 우선요, 어, 유머 감각이 있어요. 네.
아, 역시 남자는 유머입니다.
네, 그리고요, 스마트해요.
예. 아.
네, 그리고요, 어, 옆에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줘요.
어.
네.
자, 그럼 여기서 돌발 질문.
그렇죠.
<laughs> 네.
가야죠. 빠밤.
자, 이거 빠르게 대답해 주셔야 됩니다.
네.
네, 아니요로. 다음 생에 또 태어나서 지금의 남편분과 결혼을 안 한다, 한다.
한다!
아.
<laughs> 정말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정말 신나게 한다라고 외쳐주시는 거 보니까 그, 그런 그 사랑스러움이
예.
<laughs>
그냥 이렇게 묻어 나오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셔야 된다고요. <laughs> 자, 이제, 어, 아무래도 이지훈 선수는 아이스하키에서 양궁이라는 새로운 종목으로 전환을 하신 지 삼 년 차, 기보배 선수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정말 한 뭐 이십 년 넘게 어, 양궁 생활을 하고 계신데, 혹시 뭐 기보배 선수랑 좀 만나면 양궁에 대해서 좀 여쭤보시거나 궁금했던 분 좀 있었을까요?
실수를 줄이는 그런 자신만의 노하우가 뭐 있으신지.
우선 그 실수가 왜 나가는지 저는 그거를 파고들고 분석을 해요.
어.
그래서 똑같은 실수가 두 번 다시 나지 않게 연습을 통해서 이겨내요.
아,
예를 들어서 어떤 실수를 하셨고 그 부분 어떻게 좀 피드백을 하셨나요?
어, 보통 양궁의 실수라고 하면 제가 이제 뭐 중심이 약간 뒤로 넘어가기 때문에 뭐 화살이 아홉 시 실수발이 많이 간다.
음.
그러면 이거를 코어 운동을 많이 해서 이거를 예, 보강을 하거나 진짜 이거는 내가 목에 칼이 들어도 고치고 만다.
음.
네, 이런 마인드를 갖고 네, 많이 쏴야 돼요.
아. 네.
그쵸.
결국 연습과 양이 답이군요.
네, 네.
근데 겉으로만 우리 기보배 선수를 뵀을 때는 좀 털털하고, 네, 그냥 무난한 성격인 줄 알았는데 이런 정말 어떻게 보면 좀 집요할 정도로
그렇죠. 예.
아, 네.
정말 노력하고 이런 모습이 있어서 진짜 이런 진짜 실력을 완성하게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이런 집요함이 있기 때문에 세계 최고 먹고, 네, 금메달 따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다 했어!
네. 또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
쏟아, 그 크랙 타이밍 때 잘못 빠져서 놀, 놀래서 보내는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 이걸 어떻게 잡아야 할지 몰라서 이것도 그냥 많이 싸봐야 되는 건가요?
아, 아, 아니요.
어.
저는 그거를, 어, 제 템포를 찾으려고 좀 노력을 해요. 리듬 슈팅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하나, 둘, 땅!
네네.
뭐 이렇게 리듬, 그 리듬을 찾다 보면은 감이 오고 그 감 안에서 감각이 오는 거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저는 그 우선은 그런 사소한 거에 한번 그 집중력이 뺏기고 분산되면은 그게 진짜 저도 겪어봐서 알거든요. 지금도 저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진짜 그게 괴로워요.
아.
네. 그거를 무념무상 잊어버리고 무조건 리듬 슈팅. 네.
자신만의 템포를 만드는.
네, 본인의 템포. 안 그러면 거기에 얽매여서 그 순간에 그 찰나에 자신 있는 슈팅이 나올 수가 없어요.
알겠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아, 정말 양궁은 너무
양궁
<laughs> 네,
이 섬세해요.
네.
예.
맞아요.
이거 좀 뭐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혹시 이렇게 손가락을 또 많이 움직이니까 이런 손가락 뭐 운동이나 뭐 이런 것도 혹시나 뭐
네. 네.
아,
아, 맞아요.
해야 되는 게 있나요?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전 했어요.
어,
개인적으로 많이 해요.
어, 진짜요?
네. 이렇게 해갖고 이제 뭐 여기 이제 예, 예, 이렇게 이어져 있잖아요.
네. 전완근 운동. 음,
예.
예.
네네네네.
여기 위주 쪽에만 이제 힘이 조금 더,
네, 이게 걸고 있는 이 근육들이 다 연결이 돼
그렇죠. 연결.
네.
있어서 네, 잘 아시잖아요.
음, 네네.
아, 역시 최코치님 광고등어다운 질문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네.
네.
이제 또 이게 굳은 살이나 이런 것도 이렇게 많으실 줄 알았는데,
네.
맞아요.
우리 손이, 손도 아름다우세요.
네.
아니에요.
<laughs>
여기에서 솔직히 힘을 많이 뺏기면 안 되는데 좀 초보자이고 잘 못 쓰다 보니까 여기, 여기에서 좀 힘을 많이 먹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여기서 굳은 살이 많이 바뀌죠.
어,
근데 잘 쏘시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 굳은 살이 거의 많이 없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또 따로 혹시 각질 관리를 또 하셔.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저희가 이제 이지훈 선수가 좀 궁금한 점에 대해서 오늘 여쭤보고 있는데, 어, 이지훈 선수가 패럴림픽에서 메달을 꼭 따는데 기보배 선수가 좀 많은 도움을 주시고 이지훈 선수도 좀 많이 여쭤보면서 꼭 이제 좀 국위선양하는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유월은 보훈의 달이잖아요. 나라를 지키시다가 불의의 사고로 힘든 시기를 겪었을 이지훈 선수님을 만났는데 오히려 밝은 모습 보여주시고 항상 모든 일에 도전하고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사는 모습 보니까 어, 에너지를 받은 것 같아요.
일단 먼저 그 기보배 선수님 만나 뵈서 정말 영광스러운 하루였고요. 저에게 그 양궁에 대해서 많은 조언과 지식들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유월에 뜻깊은 날이 된 것 같아요. 좋은 기운과 좋은 가르침을 잘 받고 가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두 분 동시에 그러면 파이팅 한번 할까요?
<laughs> 네.
서울지방보훈청 유튜브 국대가 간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수고하셨습니다.
말 잘했나 모르겠네요.
아, 저도 말 잘.
<laughs>